안녕하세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사입니다. 오늘 기아 모하비 디젤 사륜 케이브이 삼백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기아 모하비 디젤 사륜 케이브이 삼백 이천십사 년식 이천십사 년 시월 경유 오토 흰색의 십칠만 킬로미터입니다. 자, 대각선 방향 전면부, 후측면, 뒷면입니다. 휠과 타이어 상태고요. 엔진룸, 센터 fascia 보시면 운전석 조수석 내비 스타트 버튼, 룸미러 하이패스, 블랙박스 투 채널 들어가 있습니다. 키로수 십칠만 킬로미터입니다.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엔진 미션 보험사 보증 가능하고요. 키 두 개 다 들어가 있습니다. 조수석 방향, 운전석, 전동 뒷좌석, 핸들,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후방 카메라 나와 있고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죠. 핸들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사륜이고요. 룸미러 하이패스, 블랙박스 투 채널, 썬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 방향이고요. 모하비가 워낙 내구성이 탄탄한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가격도 짱짱한 편이 있고요. 네, 이천십사 년식 십칠만 킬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수입차싸게사기 이사는 이천이십이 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조합 표창장 수여받았습니다. 백 퍼센트 신매물 판매와 성리로프 고지공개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샥도 하지 않았습니다. 라는 모토 아래 더블유 더블유 점 수입차 싸게 사기 닷컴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맺은 인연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신용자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수원역에서 오 분 거리에 있고요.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삼공팔 다시 오 도이치오토월드 이백십일 호 수입차싸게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케이비 손해보험사 십칠만 킬로미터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단순 교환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아 모하비 디젤 사륜 케이브이 삼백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싸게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이걸 클릭해주면 더블유 더블유 점 수입차 싸게 사기 닷컴 있고요. 여기서 한 번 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모하비 오구육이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싸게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육 층에서부터 지상 사 층 옥상까지 만 이천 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싸게사기 이사는 일 년 육십오 일 토요일날 일요일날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기아 모하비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